안녕하세요. 이지영 오피셜의 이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2019년 12월에 인터넷 사이트를 이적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 기사가 떴더라고요. 유명 인강업체 스타 강사의 이탈로 매출액 70% 감소 예상이라고요. 사실 제가 예전에 인터넷 강의를 하던 사이트에서 소녀과장이었잖아요. 제가 이탈하고 나서 매출이 거의 반의 반토막이 났더라고요. 사실 그리고 2019년 12월 이적해서 이투스와 사실 사이가 좋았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어떠한 사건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메가로 갑니다. 큐티 여러분들과 이 내용을 꼭 공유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저의 많은 결정 때문에 많이 놀라고 당황스럽고 입시의 스케줄에 문제가 생기시겠지만 제가 이 모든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설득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마음 풀리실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충격받고 놀라셨을 텐데 그래도 저의 결정을 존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같이 저랑 메가로 가보시죠. 여러분, 제가 오늘 메가에 왔습니다. 저 사실 메가에 처음 왔는데요. 맞잖아요. MEGA 메가. 정직한 제목에 정직한 썸네일? <laughs> 뒷광고 아닙니다. 전혀 금전적인 이익과 상관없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소소한 즐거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메가로 들어가 볼게요. 제가 지금 제가 대학 다닐 때 좋아했던 이적 노래를 들어보려고 그러거든요. 여러분 혹시 다행이다라는 노래 알아요? 제가 갤럭시 버즈를 바다에서 낚시하다가 요트에서 잃어버려가지고요. 지금 에어팟으로 <laughs> 바꿨어요. 이적의 다행이다. 여러분도 한 토막 들려드릴게요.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아, 참 제가 이적을 좋아하는 게요. 이적이 난 왼손잡이야 라는 노래를 부른 적이 있어요. 제가 왼손잡이잖아요. 그래서 그 노래도 한번 들어볼까요?
난 왼손잡이야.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투스에 지금 메가에 왔다는 얘기를 낚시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한테 만우절 지금 이벤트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솔직하게 다 들켰으니까 저희 회사 사람들한테 몰래카메라 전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통화 되세요?
네네, 괜찮습니다. 네네네.
아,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지금 스튜디오에 촬영 때문에 잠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촬영 중이시네요?
아니요. 지금 저 바깥에서 대기 중이라서 괜찮습니다. 네.
제가 그동안 저 영상도 편집해 주시고 너무 감사한데 제가 이제
네. 네. 네네. 네.
메가에 와가지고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 제가 아는 거기요?
아니, 메가커피에 왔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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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네, <laughs> 네, 깜짝,
그래서
네.
음료수를 청포도 에이드를 사다 드릴까요?
네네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다 드릴까요?
아, 저요? <laughs> 아, 저는, 네, 아, <laughs> 청포도로 먹겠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이적 노래도 듣고 있어요.
네. 아, 네. <laughs> 네, 아, 네. 다행이다. 그런 거 들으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영상에서 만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제가 너무 재밌어서 한 통 더 해볼 거예요.
네, 선생님.
네, 지금 통화되세요?
아, 네네네.
네, 제가 사실 지금 메가에 왔거든요.
네. 네. 메가요?
네.
메가스터디요?
아니요, 메가커피요.
아,
그래서
어, 네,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저.
이번에 진돗개 엑스트라랑 심기일전 개강하잖아요.
어, 네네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커피를 사다 드리고 싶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다 드릴까요?
네. 아,
콜드브루 사다 드릴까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제가 메가에서 지금 갑니다.
어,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메가커피에 와서 메가커피를 시키면서 이투스에 있는 저의 담당 컨텐츠 매니저 이투스 미디어 팀장님과 함께 깜짝 몰래카메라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짱구짱아 요즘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랑 같이 진돗개 만나러 가요.
여러분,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짱구짱아 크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사실 여러분들 공부 즐겁게 하시라고 이벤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사실 썸네일 보고 많이 놀라셨죠? 하지만 정직한 제목에 정직한 내용이라는 거. <laughs> 오늘 짱구가 엄청 신났나 봐요. 여러분, 진돗개가 완강되고 진돗개 엑스트라가 시작을 합니다. 또 심기일전도 개강했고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3월 모의고사 끝나고 여러분들 많이 지쳐있고 그리고 내신 걱정으로 아이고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더 즐겁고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만우절 이벤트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사실 제가 얼마 전에 라이브에 저희 애완토끼 하양이 까망이를 소개드렸는데요. 까망이가 화면에 <laughs> 너무 어두워가지고 잘 안 나와서 오늘 하양이 데려왔어요. 오늘 하양이한테 제가 이렇게 옷도 만들어 입혔습니다. 하양이가 그 잔디밭에 뛰어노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귀엽죠? 여러분, 토끼 보신 지 오래되지 않으셨어요? 하양이가 뛰어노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하양아. 여러분, 그럼 토끼랑 또 다음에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